네, 안녕하십니까. 신지식인 정인태입니다. 저는 국립한국복지대학교 특임교수를 역임했습니다. 어떻게 경찰이 이럴수가 사회악인가, 이 주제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이 경찰이 술집서 만난 여자를 집에 가두고 성폭행한 경찰관 징역 1년 6개월을 받았다라는 거예요. 네, 참 어떻게 이게 징역 1년 6개월은 말도 안 되는 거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요. 강간과 감금, 간음 약취 혐의를 받는 서울의 한 경찰서 소속 경장이 1년 6개월이 선고됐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주점에서 한 여자를 만나서 집에로 데려가서 가방을 빼앗고 휴대폰을 뺏고 2시간가량 못 나가게 제압한 뒤에 성폭행을 했다라는 것입니다. 경찰관이 시민의 안전을 지켜야 하고 모범을 지켜야 되는데 이런 범죄가 있었다라는 게 도저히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 네. 그래서 범행을 인정하고 반성했고 피해자 측에 5천만 원을 배상했고 피해자가 처벌을 원치 않는 점, 동종 전과가 없는 점을 들어서 결국에는 1년 6개월을 선고받았다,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참 안타깝고요. 또한 경찰은 김밥 심부름을 10분 늦었다며 후배 경찰을 폭행을 했다라는 거죠. 네, 김밥 심부름을 시켰는데 늦게 도착하니까 얼굴을 30회가량 때리는 등 폭행을 당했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참 안타깝고요. 특히나 이렇게 술집에서 만난 여자를 감금해서 성폭행한다라는 것은 있을 수가 없는 일이죠. 그래서 우리나라 저는 교육의 문제를 항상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교육으로 나라를 바로 세운다, 교육 입국이다라는 말이 있잖아요. 이것처럼 우리가 유아기 때부터 사람을 바르게 기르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 그래서 이 입시 제도를 폐지하고 우리가 생각을 깊이 할 수 있는 교육, 감수성을 깊이 느낄 수 있는 교육, 사회성, 그리고 도덕성, 이러한 부분들을 충분히 느껴서 사람다운 사람들이 사는 세상을 만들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제 한국 교육은 교육이 아니라 시험만 잘 보면 되는 거예요. 시험만 잘 보면 경찰관도 되고, 시험만 잘 보면 판사, 검사, 변호사도 되고, 의사도 되고, 국회의원도 되고, 대통령도 되는 그러한 시대인데, 이것이 결국에는 인간으로서의 욕심과 탐욕에 절제를 하지 못하면은 이런 엄청난 범죄를 저질러서 사회에 악이 되는 거죠. 김밥 심부름이 10분 늦었다고 폭행하는 것도 마찬가지고요. 있을 수 없는 일이죠. 이 심부름을 감사해야 할 판국에 때리거나 또는 이렇게 여성을 집에 가둬가지고 성폭행한다라는 것은 이거는 상상할 수 없는 일이에요. 그래서 이것도 일반인이 이러한 일을 저질러서 상상할 수 없는 일인데 경찰관이 그랬다라는 것은 더더욱 상상할 수 없는 일이 우리에게 벌어지고 있다. 우리는 교육의 문제점, 그 속에서 우리 사회의 문제점을 찾아야 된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